자, 이번 영상은 블레이드 가이드 영상입니다. 블레이드의 기본적인 스킬과 구조, 특성, 각인 이렇게 알아볼 건데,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흘려 들으실 분들은 흘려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블레이드의 필수는 직업 각인인 잔재된 기운입니다. 이게 왜 필수인가? 그 이유는 뒤에 자세하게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잔재된 기운은 명품 상인이 루페온 인장 삼십만 개 혹은 실링 사십만에 팔고 있습니다. 저 루페온 인장 삼십만 개 가지고 있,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뭐 별로 없을 테니까 본캐나 부캐로 실링 많은 거 들어가서 사신 다음에 각인시켜서 블레이드로 각인하면 되겠죠. 자, 본론으로 돌아와서 블레이드는 이 블레이드 오브라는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스킬을 쓰면은 이 구슬이 점차 차서 세 개까지 충전하는 게 풀 충전인데, 이게 효과를 보면은 뭐 공격력 증가 뭐 이렇게 있고 뭐 쿨 타임 감소가 있는데, 쿨 타임이 단계별로 감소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하지만 이거 세 개를 모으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잔재된 기운을 이용하여 한 개씩 버스터 할 겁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잔재된 기운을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, 창술사의 절정 각인처럼 쓰기만 하면 공격력이 증가하는 게 아닙니다. Z스킬을 쓴 상태에서 한 번 더 눌러야 버스터가 되면서 잔재된 기운의 효과가 발동을 하는 겁니다. 쉽게 말해서 Z스킬 두 번 눌러야 되는 거예요. 자, 이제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믿고, 이 버스터를 활용하고 게이지를 빨리 채우기 위해서 특화 스탯이 필요한데, 특화 스탯의 효과로 버스터 스킬의 피해량 증가, 게이지가 빨리 차고, 그리고 쿨 타임 효과를 증가시켜 줍니다. 쿨 타임 감소 효과를 증가시켜 주는 거죠. 자, 제가 대충 짠 스킬로 콤보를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지금 특화가 모자라서 게이지가 한 방에 안 찰 수도 있는데, 자, 지금 이거 넣고 이거 넣고 그 다음에 블리츠 러쉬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다시 넣어주고 소울 앱서버 넣어주고 다시 보이드 스트라이크로 넣어주고 넣어주고 넣어준 다음에 넣어주고 원, 투, 쓰리 넣어주면 이렇게 딱 차죠. 이 상태에서 블레이드 오브를 씁니다. 그럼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된단 말이에요. 아, 줄어든단 말이에요. 이 상태에서 좀 기다리다가 끝날 때쯤에 한방 터트려주고 다시 잔재된 기운 돌죠. 지금 이거 잔재된 기운 돌면, 돌면은 블리츠 러쉬 쓰고, 이런 쿨 타임으로 계속 돌리면서 잔재된 기운을 풀 버프를 유지를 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기본적인 구조는 다 말씀드린 것 같고, 암살자, 암살자의, 아니지, 블레이드의 스킬 각성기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
Hadith! Hadith!